자, 오늘 팔 장 말씀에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뭘까요? 눈으로 쓱 봐도 왕이라는 단어가 이 에스더서에 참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역시 아하수에로 왕이 지금 다스리고 있지만 또 제이 인자로 하만이 군림을 하였다가 이제 나무에 달려 죽게 되고, 어, 오늘도 왕, 왕 이런 단어가 참 많이 나와요. 예, 하나님이 다스리고 어, 주관하고 계시다. 요것을 말씀하려는 것이죠. 지금 하나님이라는 여호와라는 단어는 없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이렇게 명백히 볼 수 있는 그런 책이 에스더서입니다. 자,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누구만 상대하면 됩니까? 아하수에로가 정말 왕이면 아하수에로 앞에 잘 보여야 되고, 예, 이렇게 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모르드개의 태도를 보세요. 절대로 하만 앞에 절하지 않죠. 하나님께만 예배하겠다. 이게 모르드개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상대하면 돼요. 여러분, 이거 신앙생활하면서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목회자나 성도나 하나님 상대하는 것이지 사람 상대하는 게 아닙니다. 예, 성도가, 목회자도, 저도 이게 철칙이에요. 늘 마음에 다지고 새기고, 어, 누가 뭐 이렇게 뭐 속을 썩인다, 뭐 그런 예를 들어서 그런 일이 있다, 뭐 말을 안 듣는다, 뭐 시끄럽게 한다 그러면은 목사는 사람 상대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상대하는 거예요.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바라보고, 예, 하나님이 역사하시리라 이렇게 꼭 믿고 가면 하나님이 다 일을 해 놓으셔요. 우리 시편 말씀 보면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육 절 앞에 보여주시고 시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왜 그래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절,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누구에 의해서요? 하나님에 의해서. 그러니까 누구만 바라보면 돼요? 삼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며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것 삼을지어다. 누가 든지 말든지 하나님 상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선을 행하고, 그렇죠? 땅에 머무는 동안에 그의 성실을 먹을 것으로 삼고, 이렇게 똑바로 쭉 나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사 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누가 이루어 주십니까?
권사님들 누가 이루어주세요? 하나님이 이루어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시고 하나님 상대하시면 돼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우리의 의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상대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권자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지금 도와주시잖아요. 유다 백성을 하나님이 도와주시잖아요. 아하수에로는 그냥 하나님의 도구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지시하고 명령 내리면 아하수에로는 하룻밤 사이에 마음이 바뀌어서 유다인을 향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에스더를 향하여 어느 날 갑자기 명령 없이 찾아왔는데도 그렇게 예뻐 보이는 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에게 금호를 내어 미는 것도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상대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어려운 일 만나도 여러분 시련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생명의 역사를 끊으려고 하는 것이었죠. 유다인 유대 땅에서도 그리고 여기 수산성에서도 생명의 역사를 끊으려고 할 때 그 못 끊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는 것, <clears throat> 이게 하나님이 하실 일이기 때문에 절대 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구원해내시는, 도와주시는 역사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믿음을 도와주시고, 그리고 믿음이 더 빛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닦아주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쓰십니다. 도와주세요. 그래서 동시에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clears throat> 성도는 단련이 되죠. 이 어려운 일이 왜 있었습니까? 한편으로, 한편으로 하나님은 성도들을 단련시키는 거예요. 이, 이 사람 믿음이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는 여러분 언제 안다 그랬어요? 시련이 있을 때 안다고 했죠? 믿음이 진짜인 참인 성도는요, 어려움이 있으면 믿음이 더 뜨거워집니다. 지금 유대인들 보세요. 하나님 앞에 온 땅에 삼 일 동안 금식을 하고 기도하잖아요. 뜨거워졌다는 증거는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어려움이 있으면 참 성도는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합니다. 매어 달려요. 근데 그 믿음이 아직 어리거나 믿음이 진짜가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을 떠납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죠. 예수님 이후에 초대교회 당시에 시련이 있을 때 참 성도들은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렸어요. 그 믿음이 더 뜨거워졌습니다. 그런데 한편은 믿음이 식어지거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인하고 떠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 성도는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이 더 뜨거워져요. 정련된다 그러죠. 단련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또 이 어려움 가운데 높여주시는 은혜를 반드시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한 십육 절, 십오 절부터 봅니다. 십오 절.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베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자, 지금 모르드개가 뭘 쓰고 나옵니까? 금관을 쓰고 나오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신다. 죽어서 천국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 <clears throat> 그것만이 아니고요. 실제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시련을 받을 때가 있고 사람 구실 못할 때도 있고 참 누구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돈이 없어서 도와주지 못할 때도 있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시기를 잘 견뎌내고 어, 지나가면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가 반드시 옵니다. 자, 십칠 절 보세요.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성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clears throat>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그래요. 본토 백성들조차도 나 유대인 되고 싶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짓밟힐 위기에 있었는데 이 시기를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잘 버텨냈더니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높여주십니다. 아브라함이 바닥에서 박박 길 때가 있었죠. 어려움 당할 때, 시련 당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시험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정해 주시고 높여주시잖아요. 내가 이제야. 성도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잘 감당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시절, 그 어려운 시기 지나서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아, 이제까지는 이 사람 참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 봐라, 어? 어, 이렇게 살아가네 하고 하나님이 그 얼굴에 빛을 드러내 주시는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 삶에 반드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왕이시고 오늘도 왕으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을 상대하시기를 바래요.
잘 어려운 시기를 견뎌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 땅에서도 높여주시는 은혜를 경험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